어, 페르시아다.
어, 나 똑같은 거야. 나 조지아였는데 간만에 또 조지아야.
페르시아다. <laughs> 조지아야? 너가 커피 좋아하니까 조지아만 걸리네.
에이, 커피 먹으면 안 되나? 캐버슈로?
오, 땅 미쳤다. 바나나 3개. 예. 거기, 거기다 담수야.
도시 효과를 판사들 행사절로 분석.
삼식 이망이 2개.
아, 나 땅 봐, 이씨.
<laughs>
뭐야. 왜 이래.
와, 미쳤어.
근데 담수가 없어.
야, 진짜 미쳤어, 내 땅. 이건 진짜 역대급이야. 봐봐.
오, 뭐야. 바나나 세 개야.
야, 넌 별 수 없다.
너 어떡해.
어?
이거 어떡하냐? 아니, 담수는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담수는 뭐, 필요 없, 야, 담수가 뭐냐?
인간적으로?
아니야, 식량 자체가 없는데? 언덕도 없고, 식량도 없고, 뭐, 없다. 오른쪽 두 칸 가보든가, 그러면.
어떡하냐, 이거?
야, 나 웃다가 지금 어지럽다.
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?
나에게 네 것까지 몰빵해줬나 본데?
아니야, 형. 나 아니, 여기 안 지어. 올라간다, 위로.
내가, 아니야, 저 위에 두 칸 올라가면 담수야. 오른쪽 위로.
어, 나 글로 간다.
어, 글로 가야 돼.
이몽민이야, 진짜. 여기서, 야마리만 나가면 끝나.
아, 진짜 역대급이다, 야. 뭐냐, 이거? 아니, 아니, 확장도 이 땅에다 안 짓겠네. 멀티 도시도 여기다 안 짓겠어. 어?
사치 사운드 없어, 바닷가에.
있잖아, 호박석.
호박도 제일 그지 같아. 제일 안 좋은 거잖아.
호박석이랑 와인, 아이씨.
뭐야? 저 새끼들 쓰다.
아, 나 땅 진짜 좋은데.
페인트 더.
아, 이게 땅이지.
페인트 더. 저 새끼들.
이게 땅이지. 아, 아이, 냉큼 나간다, 너.
<laughs> 너 진짜 잘 나갔다.
<laughs> 어, 냉큼 나간다.
니는 없다, 이제.
어. 아이.